우리 공주님은 기운도 좋지. 다들 추워서 정신 못 차리는 이 날씨에 혼자 어쩌면 저렇게 신이 난 건지.
<laughs> 풀 죽은 모습보단 훨씬 보기 좋잖아. 게다가 혼자 신난 것도 아니고.
하긴 저 강아지도 대군마마의 식솔이라고 했지? 어디 보자. 그럼 방금 한 말은 이렇게 정정하는 편이 좋겠어. 저 둘은 어쩌면 저렇게 신이 난 건지. 성대한 행사이긴 해. 이번 여행의 목적이 단순한 관광이었다면 나도 꽤 들떴을지 모르지.
다미국에 주재하는 천인국 인사들의 무사를 확인하고 지정한 낙양성 출신 사람과 접선할 것. 그리고 축제에 참여해서 다미국 백성의 민심과 정세를 살필 것. 여기까지가 소아님의 지시였지?
그래. 거리나 동선을 고려하면 제법 빠듯한 일정이 될지도 몰라. 게다가 한겨울의 다미국이라 허, 상상만 해도 코끝이 얼어붙는 느낌인데.
맞아, 월이 형. 너무 부담 갖지 마. 소아님도 말씀하셨잖아. 임무의 우선순위는 후자. 그러니까 축제 참가 쪽이 앞선다고. 그러니 우리도 축제를 즐겨야만 해.
채윤, 어째 너까지 들뜬 것 같다?
아, 이런, 들켰어? <laughs> 월이 형 눈은 속일 수가 없네.
그런데 하필이면 올해 들어 축제 개최 여부가 불투명했으니 둘 다 마음을 퍽 졸였겠어.
정말로 안정된 것인지 안정을 가장하는 것인지 그건 우리 눈으로 확인할 수밖에 없겠어.
그래, 갈 길이 멀어. 서두르자. 둘 다 방한구는 신경 써서 챙기도록 해. 다미국의 추위는 천인국 사람들의 상상 이상이거든. 그래, 의심의 결과는 어때?
아, 이래서 코끝이 얼어붙을 것 같다고 했구나.
올해는 유달리 북적거리네. 나야말로 사람이 얼마나 올지 의심했는데 척 봐도 온갖 나라 사람들이 다 모였잖아. 축제가 열릴지 어떨지 노심초사한 사람이 많았던 모양이야.
<laughs> 마음은 알겠지만 우선 숙소부터 잡을까? 이만한 인파가 몰렸으니 서두르지 않으면 방이 다 동날지도 몰라.
겨울 다미국에서 야영이라니 큰일 날 소리를. 손님을 저 추위 속으로 내모느니 차라리 여럿이서 한 방을 쓰게 했겠지. 그런 사태가 벌어졌다면 뭐 내 방에 우리 공주님을 초대할 각오까지 했는데 좀 아쉽네.
아, 아니, 월형은 나와 함께 방을 쓰면 되잖아. 그, 그, 그것도 안 돼.
어, 그건 또 처음 듣는 이야기인걸? 둘 중 어느 쪽에 질투할지 정해야 하니까 더 자세히 들려줬으면 하는데.
월형! 나는 일단 축제장을 구석구석 돌아보며 길을 익혀두려고 해.
난 축제에서 만나기로 한 사람이 몇 있으니 그걸로 오늘 일정을 마치려고.
아, 어쩐지 네가 보는 방향에서 맛있는 냄새가 나더라. 그 반대편은 혹시 봤어? 장식물이 걸려있는 노점이 즐비해 있었어. 산짐승의 뿔이나 가죽, 발톱 따위를 가공해서 만든 것 같더라.
어쩔 수 없지. 다미국의 겨울은 워낙 추우니까. 가을까지 미리 비축한 곡식이 모자라면 사냥과 채집 말고는 식량을 얻을 길이 없거든. 부산물로 만든 장식품도 꽤 질이 괜찮지. 음, 다미국에서 만든 장식이야. 역시 눈썰미가 좋네.
그럼 오늘은 각자 흩어져서 용무를 볼까? 축제장에서 서로를 못 찾아도 저녁 식사 시간에는 이 객잔에서 모이는 것으로 하자.
뭐야? 인사보다 용건부터 묻기야? 너야말로 여기까지 왜 왔어? 나야 일이 있어서 왔다지만 마침 겸사겸사 볼 사람도 있었고. 흠, 거 눈치가 참 빠르기도 하지. 마음대로 생각해. 어쨌든 여기 한 명 참가. 그럴 리가? 네가 해. 나는 보기나 하련다. 이 정도 푼돈도 못 내서 발 동동 구르는 너보다는 내가 여유로울걸? 생각해봐. 장례 때 유족들이 왜 망자는 쓰지도 못할 로잣돈을 쥐어주겠어. 다 우리한테 잘 좀 봐달라고 내는 거지. 너도 지금부터 차곡차곡 모아두라고. 가는 길 편안해야 할 거 아니야. 축제를 즐겨? 내가? 그럴 리가 있나? 이렇게 인간들이 버글거릴 줄 알았다면 애초에 오지도 않았어. 그나마 이쪽이 한적하니 숨통이 트인다 싶어 왔을 뿐이지. 자, 그러니 네가 얼른 뭐라도 해보라고. 아까도 말했지? 나는 구경으로 족해. 정 고민이 되면 지금 당장 떠오르는 걸 만들어 보든지.
이거 참 황송한 말씀을. 아무렴 네 말이라면 백보 너머에서 속삭인들 다 들어야 마땅하지. 응, 잘 풀렸고 예정보다 이르게 끝나기도 했어. 그 김에 비는 시간 동안 축제를 좀 둘러보고 있었지. 너도 이 행사장까지 왔다는 건 단순한 구경은 아닐 테고. 조각 체험 참가했어? 음, 우리 공주님은 어떤 작품을 만드셨을까? 어디 좀 보자. <laughs> 아니, 이걸 보고 어떻게 웃음을 참을 수가 있어? 얼어붙은 다미국 갈비만두란. <laughs> 그래서 나온 게 눈만두라 이거지? 아, 당했어. 이렇게 채통 없이 웃어버릴 줄이야. 취지는 좋았지만 우리 공주님 좀 더 분발하셔야겠는걸? 만두는 눈인데 접시는 나무잖아. 내년 축제에는 얼음 접시까지 기대해도 되겠지? 응, 그러지. 잠시만 기다려줘. 아직 제목을 못 정했거든. 얼어붙은 다미국 갈비만두에 비하면 뭔들 비범하겠어. 나는 슬슬 일어나 볼게. 아, 덕분에 재밌게 시간을 보냈어.
아, 아니, 아니야. 그럴 리가. 내가 잠시 집중을 못했을 뿐이야. 생각보다 요령을 익히기가 어렵네. 열 개. 다 던지고 나서 쓰러뜨린 판자의 점수를 합해서 경품을 받아. 남은 단검이 마침 여섯 개야. 함께하지 않을래? 음, 시범도 보일 겸 내가 먼저 던져볼게. 음, 쉽지 않네. 단검의 무게중심이 묘하게 뒤로 쏠려 있어. 보통은 반대일 텐데. 너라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야. 마지막 단검 세 개는 전부 네가 맞췄잖아. 너야말로 대단해. 덕분에 경품도 땄어. 더 좋은 상품을 받지 못한 건 아쉽지만 어쩔 수 없지. 애초부터 목적은 너한테 선물하는 거였는걸. 기쁘게 받아줘서 고마워. 눈꽃 축제가 그렇게 즐거워? 아까부터 계속 웃네. 보기 좋아.
정말? 아, 놀랐잖아. 이 시간에 여기까지 무슨 일로 왔어? 응. 꿈이 아니라 현실이야. 알았어. 같이 가자. 흔한 일은 아니지만 놀랄 일도 아니니까.